오늘은 3세대 카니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매장에는 카니발 모든 컬러의 루프박스를 보유하고 있고요. 예약과 동시에 장착 가능한 점 알려드릴게요. 랜드마스타는 파손되지 않도록 포장되어 있으며 제품 검수는 꼼꼼히 확인하고 장착해드립니다. 랜드마스타는 루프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단 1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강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터치 전원 스위치로 전원이 공급되어 키가 열리고 차량 도어 잠금 시 루프박스도 자동으로 잠깁니다. 순정 도어 락와 도어 스트라이커 사용으로 잠금 장치가 1단, 2단 잠김이 있어 1단이 잠기지 않아도 문짝이 열리지 않아 안전합니다. 2, 4kg 좌우측 4개 가스 쇼바를 적용하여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문 열림 시 열린 쪽에만 LED 자동 점등으로 야간에도 수납이 편리하며 도어 닫음 시 자동 LED가 소등됩니다. 한 개의 통고무 링 4.5cm로 구조 설계상 우천 폭우 시 누수가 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본사 매장에서는 지게차를 이용해서 신속하며 정확하게 장착하고 있습니다. 본사 매장 무료 장착 제품으로 소요시간 약 30분이면 장착 완료됩니다. 이날은 3세대 카니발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과 오로라 블루 차량을 장착하였으며 차량 색상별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다량 보유 중입니다. 랜드마스타 무게는 55kg으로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장착 후 2.0 타양 mm 2.2m로 표시된 곳은 통과 가능합니다. 랜드마스타는 차량과 완벽 밀착으로 장착되는 루프박스예요. 원터치 듀얼 도어로 양방향 어느 쪽이든 문을 손쉽게 여닫으며 깊숙한 곳의 물건을 편리하게 꺼낼 수가 있습니다. 차량과 일체 원통으로 양산 차량 열처리 도장 공법을 적용하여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도장이 들뜨거나 벗겨짐이 없어요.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차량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규정 속도는 준수해주세요. 차량 지붕과 완전 밀착 순정 리무진 스타일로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 설계되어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10년을 사용하고도 중고 루프박스 판매가 150만원 이상 거래되고 있습니다. 루프박스는 1년, 2년 사용할 제품이 아니오니 여러가지 제품들을 꼭 실제 확인과 작동을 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대원지프랜드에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이 가능합니다. 정성을 다해 생산 및 장착해드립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매장 방문하셔도 됩니다. 고객님들이 혼잡하시지 않으시도록 그곳에 넓은 휴게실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와 대형 스크린으로 영화 관람에 이용하세요. 휴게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원지프랜드는 다양한 품목, 최고의 제품만을 정직한 가격으로 판매 장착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